그녀의 변신은 무죄! 한때는 무대 위에서 박수를 받았던 그녀가 지금은 관중석에 앉아 박수를 치고 있네요. 언제나 에너지 넘치는 그녀는 나의 엔돌핀이에요. 에너지 넘치는 그녀의 세계로 함께 가보실까요?
어머, 누구세요?
바쁘게 어디 가십니까?
따라와 보세요.
바쁘게 어디를 가시나요? 여긴 어디? 그녀가 들어간 곳은 카페였습니다. 엥? 지금 뭐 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이 카페에서 일주일에 2번, 한 번에 4시간씩 일하고 있습니다. 매우 즐겁게 일하고 있어요. 손님 드세요. 어머나, 언니, 이거 나 주는 거야. 어머, 너무 고마워.
예쁜 말이야. 나 예쁜 거 주는 거야.
또 어디를 바쁘게 가시나요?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열심히 봉사도 하는 그녀입니다. 잘 먹는 건 기본이고요. 지금 뭐 하고 계십니까?
아, 우리 아파트 동대표 선출하는 거 지금 자료 준비 중이에요. 제가 선거위원장이거든요.
지금은 또 어디 가세요?
아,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산에 가거든요. 같이 가보실래요? 오세요.
등산에 골프까지. 게다가
신나게 만든
이제는 할머니가 되어 가끔은 손녀도 봐줘야 한답니다.
할머니. 서연아, 서연아.
성당에선 반장님까지 맡아 하는 그녀입니다. 요즘은 세계 평화를 위하여 기도한다는 그녀. 웰에이징으로 다시 태어난 그녀의 변신은 무죄입니다.